안녕하세요, 지포농부입니다. 태풍 오고 나서 살짝 오기만 했는데도 고추 모종들이 전부 다 머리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비가 오는 날이지만은 이런 거는 일찍 고추끈이라든지 고추 지지대로 고정을 해주지 않으면은 병이 빨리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비가 지금 오더라도 이 밭에 있는 고추를 다, 고추줄을 다 쳐줬습니다. 지금 쳐줬는데도 이게 지금 태풍이 와서 고추 지지대도 그렇고 많이 흔들려서 팽팽하게 지금 된 상태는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 비가 계속 오다 보니까 땅이 많이 무릅니다. 무르다 보니까 요거는 제가 어, 비가 다 그치고 나서 다시 또 고추, 저 고추 지지대로 한번 더 고정을 해줄 예정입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자, 고추는 지금 엄청 좋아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전부 다 지금 좋은 상태입니다. 굵고 나쁜 상태는 아닌데 태풍이 와서 쓰러져서 이게 지금 유인을 하다 보니까 지금 고추들이 많이 좀 떨어진 상태예요. 이런 것들은 제가 이 차적으로 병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떨어진 풋고추 같은 경우에는 다 주워서 소각을 시키거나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한번 해놓은 일을 또 두 번, 세 번 하니까 솔직히 너무 힘듭니다. 너무 이게 지금 일이. 그래서 지금 그래도 현재 빨리 다 병이 오기 전에 고추끈이랑 고추끈을 제가 삼 단까지 튕겨서 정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 지금 팔도 아프고 지금 그나마 날이 더운 날이 아니고 비가 내려서 정리를 해서 시원하긴 한데 목이 지금 많이 마릅니다. 하여튼 농사가 진짜 이게 이런 것들이 정말 힘듭니다. 한번 딱 해놓고 병도 안 오고 수확을 딱 하면 좋은데 이런 자연재해들이 와서 일을 두 번, 세 번 하게 되면은 참 사람 잡는 일입니다. 그래도 뭐 이런 것들도 한번 겪어봐야 고추가 쓰러졌을 때 어떻게 고추를 세우고, 그리고 고추줄로 고정을 시키고 고추 지지대는 또 어떻게 하는 건지를 또 배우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어 뭐 여러 번 겪는 거는 솔직히 좋지 않지만은 이렇게 자연재해에서 쓰러진 고추를 한번 정도는 이렇게 일으켜주고 고정해주는 것들도 한번 겪어보면은 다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다음 해에 고추 할 때 좀 더 신경을 써서 고추 지지대라든지 고추끈을 더욱 강력하게 고정을 시키니까 이런 경우도 나쁘진 않습니다. 저는 또 이런 걸 많이 겪었는데도 아유, 자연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뭐 당연히 뭐 인재 플러스 자연재해지만은 아, 하여튼 뭐 좀 그런 상황입니다. 어, 마무리를 짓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도 안 먹고 일을 했더니 너무 배가 고픕니다. 하여튼 최대한 뭐 자연재해, 뭐 태풍이라든지 바람, 비바람이 많이 오더라도 고추가 도복이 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지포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